여러분의 성원과 관심과 응원 덕분에 미신왕국이 벌써 구독자가 사만 명이 넘었습니다. 저의 노력에 비해서 과분한 사랑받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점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본인이 출생한 시간만 알고 있어도 말년운이 어떤지, 나의 재복은 어떻고 나의 건강운은 어떤지 그런 것을 간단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은요, 약 밤 열한 시에서 낮 한 시까지 출생하신 분들을 다 다뤄보았습니다. 재미삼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는 뒷영상에서 확인하시죠. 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본인의 태어난 시간만 알면 본인은 어떤 운을 타고났을까, 혹은 타고난 복은 무엇이며 말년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까, 어떤 직업으로 살아가면 크게 성공할 수 있을까, 그런 것을 간단하게 알아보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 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 영상도 당사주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당사주가 무엇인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전혀 상관없으시고 본인의 태어난 시간만 알면 본인의 말년운 혹은 평생운을 알 수 있으니 재미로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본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간단하게 드릴 말씀이 있는데, 보통 당사주를 보시고 본인의 말년에는 안 좋은 글자가 있다고 많이들 걱정하시거나 속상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당사주가 백 퍼센트 정확한 학문도 아니고 또한 말년의 글자가 안 좋다 하더라도 잘 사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고 말년의 글자가 좋더라도 생활이 좀 궁핍한 그런 분들도 많으십니다. 그래서 삶을 어떤 식으로 살아가느냐, 마음가짐이 보다 더 중요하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태어난 시간으로 보는 본인의 타고난 운 혹은 말년운을 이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시에 태어난 분들이 계십니다. 자시란 밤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새벽 한 시 반 사이에 출생하신 분들을 의미합니다. 자시에 태어난 분들은 정말 타고나기를 귀하게 타고난 분들이 많습니다. 고관대작이란 말 들어보셨죠? 예를 들면 공직이라든지 회사 생활이라든지 어떤 일을 하시든 최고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고, 타고나기를 귀하게 타고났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노력을 조금 덜 하더라도 보다 남들이 본인을 스포트라이트 해주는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을 타고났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태어나신 분들은 본인의 속마음을 남들에게 잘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마음속에는 좋고 싫음이 명확하지만 남들에게 이것을 잘 표현하지 않아서 오해를 살 수도 있는 그런 출생시거든요. 또한 밤낮 생활이 바뀌어서 예를 들면 아침형 인간이라든지 저녁형 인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자시에 태어난 분들이 아침형이든 저녁형이든 극명하게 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만의 라이프 스타일대로 확고하게 살아가신다면 반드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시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태어난 열두 가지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 중에서 가장 귀한 그런 출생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때 태어나신 분들이 특별히 조심해야 할 것은 바로 우울증입니다. 그래서 정신적으로 안정감을 가지시고 보다 생각을 많이 하시기보다는 활동적인 일을 많이 하신다면 보다 운이 많이 올라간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축시에 태어난 분들이 계십니다. 축시에 태어난 분들은 타고나기를 일복이 타고났다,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일이든 정말 일복이 많고 남들에게 신뢰를 얻기 쉬운 그런 성격을 타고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축시이기 때문에 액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뭘 뜻하냐면 삶의 기복이 굉장히 심할 수 있고, 특히 이분들은 조심해야 될 게 본인과 굉장히 친하게 지냈던, 예를 들면 가족이라든지 혹은 굉장히 친하게 지냈던 지인들을 약간 조심하셔야 됩니다. 사람끼리 믿고 같이 어울리고 이렇게 지내시는 건 굉장히 좋지만 이런 시간에 태어난 분들은 돈거래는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이런 말을 항상 유의하시고 가장 가까운 사이일수록 돈거래는 최대한 자제하시는 게 아마 인생을 살아가면서 보다 많은 복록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때 출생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땅 부자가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초년에 혹은 중년에 일복이 많고 또한 삶의 기복이 많기 때문에 이것을 반대로 해석하시면 굉장히 내공이 상당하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태어나신 분들은 끈기도 많으시고 기복도 좀 있지만 또 그만큼 굉장히 많은 내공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게 땅 부자지만 땅이 아니고서라도 이런 분은 말년경에 크게 부자가 될 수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은 일을 경험하시고 마음을 수련하신다면 그 어떤 안 좋은 일이 오더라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심리상담이나 혹은 역술 계열로 공부하시면 정말 비상한 머리를 낼 수 있는 게 또 축시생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인시에 태어난 분들이 있습니다. 인시는 정말 타고나기를 권세, 권력, 권위 이런 것을 타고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산에 큰 호랑이 한 마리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호랑이는 그 어떤 동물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 사람은 사업가로 혹은 프랜차이즈라든지 자영업이라든지 그런 것을 하시면 정말 크게 대박이 날 수 있고, 타고나기를 리더로 타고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공부하더라도 남들이 본인을 믿고 따라줍니다. 타고나기를 권세를 타고났기 때문에 사업이라든지 혹은 남들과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데, 하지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사업가나 혹은 그 어떤 일을 해도 권세와 권위가 따른다 했지만 본인의 마음대로 하려는 혹은 고집이 센 그런 경향이 좀 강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본인의 친한 지인들이나 혹은 같은 비즈니스 파트너끼리 정말 많은 대화가 필요합니다. 나와 다른 상대방의 마음을 보다 더 이해하려고 노력하신다면 그 업적은 보다 더 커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독서라든지 그런 것을 가까이 하시면 보다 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시에 태어나신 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될 것은 관공서와 일을 할 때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라와 관련된 일, 즉 관, 관과 관련된 일에는 특별히 주의를 기울이시는 게 보다 더 안정된 삶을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묘시에 태어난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마음고생이 좀 심할 수 있습니다. 삶을 살면서 외적으로 말고 내적으로 굉장히 마음고생이 심할 수도 있다. 그래서 외로울 수도 있고 우울할 수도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안 좋은 점이 있다면 분명히 좋은 점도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다른 시간에 태어난 분들에 비해서 보다 더 생산적이고 많은 만남을 주선할 수 있고 인생을 버라이티하고 익사이팅하게 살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태어난 분들은 의료계통, 예를 들면 의사라든지 혹은 간호사 이쪽 관련 계열 있잖아요. 그런 직업에 종사하면 최고로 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혹은 꼭 의료계가 아니더라도 봉사와 관련된 일을 하신다면 흉액을 다 피해갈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묘시에 태어난 분들에게 최고의 개운법은 바로 봉사입니다. 만약에 직업 자체가 봉사나 의료계통으로 들어갔다면 이분들은 결혼을 하시더라도 좋은 신부감, 좋은 신랑감을 만날 수 있고 자녀운도 좋고 말년운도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진시에 태어난 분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 태어난 분들은 기업가라든지 혹은 카운셀러 아시죠? 컨설턴트라든지 남을 도와주거나 남에게 조언해주는 혹은 상담직, 심리와 관련된 그런 일을 하시면 아주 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분들도 삶을 살아가면서 힘이 들 수도 있지만 그 성취는 꽤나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타고난 머리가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 어떤 기복이 오더라도 잘 헤쳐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타고난 복이 굉장히 좋은 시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이런 분들에게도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배우자 관계, 본인의 배우자에게 지극정성으로 할수록 운이 올라가며, 만약에 이 시간에 태어났는데 바람을 피거나 혹은 이혼을 한다 그러면 말년운이라든지 혹은 운이 급격하게 다운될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배우자 관계는 정말 조심하셔야 되며 배우자를 아낄수록 운이 올라간다는 점 말씀드리고, 또 이 시간에 태어난 분들은 조심해야 될 게 과음이라든지 음주 가무를 많이 즐길수록 운이 떨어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시에 태어난 분들이 계십니다. 이때 태어나신 분들은 언론인이라든지 혹은 연예인, 소위 말해서 뭐 유튜버라 될 수 있죠. 유튜버라든지 혹은 소설가, 아니면 본인의 창작성을 활용해서 일을 하시면 굉장히 그 말년이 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력을 타고난, 쉽게 말씀드리면 일생을 살아가면서 사람이 돈을 버는 방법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태어난 분들은 특히 머리를 사용해서 돈을 벌어야 보다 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말해보면 그만큼 독서를 많이 하시거나 혹은 본인의 창작 활동에 보다 더 심혈을 기울인다면 그만큼 성과가 더 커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태어나신 분들은 타고나기를 처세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남들보다 빨리 깨우칠 수 있고 보다 더 길게 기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본인의 두뇌나 머리나 경험을 살려서 하는 일을 하시면 보다 유리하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사시에 태어나셨는데 나는 아직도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보다 더 책을 많이 읽으시고 보다 더 많은 공부를 하면 할수록 운이 올라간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창의적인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데 혹은 본인이 뭐 해야 될지 막 우울증이라든지 본인을 비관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할수록 운이 떨어진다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사시에 태어난 분들은 타고난 복이 굉장히 좋은 띠기 때문에 머리를 주로 활용해서 하는 일을 하시면 크게 발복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태어난 시간 일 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